네, 안녕하십니까. 둥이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스핀 테스터, 스핀과 스파인을 동시에 볼 수 있는 테스터기인데요. 네, 제 거는 아니고 그냥 얻어서 한번 오늘 들어온 김에 써봤습니다. 이 스핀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스핀 테스트는 뭐냐면 이제 화살이 얼마나 직진도가 정확한가에 대해서 보는 건데요. 이건 지금 프레데터 화살이에요. 화살에 스핀을 볼 수 있는 건데요. 화살을 돌려보면 움직이죠? 보이시나요? 이거를 떼볼까? 떼서 이걸 돌리면 이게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보면 됩니다. 네. 오르락 내리락 조금씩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조금씩 오르락 내리락 약간씩 움직이는데요. 스핀이 정확하지가 일자가 아니란 얘기죠. 자, 그러면 네, 이거는 RG입니다. RG. 네, 최고급 모델이죠. 네, 블루스틱 RG라는 모델이고요. 아이고, 화살을 조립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네. 그럼 이제 RG라는 모델은 어느 정도인가? 네, 움직이지가 않죠? 또 멀리서 또 찍어 드려야 또, 네. 초점 아이 맞아라. 야. 네. 안 움직이죠? 네. 싼 화살과 비싼 화살은 이렇게 이 정도의 직진도의 차이가 생깁니다. 네. 다시 한번 프레데터로, 네. 돌려보죠. 움직이시는 게 보이시나요? 네, 간당간당하죠? 얘도 다시 한번 조금씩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네, 스핀이 확실히 네, 싼 것과 네, 비싼 것의 화살의 품질 차이를 느낄 수 있네요. 네, 네, 이상 스핀 테스터, 네, 스핀 테스터, 네, 테스트였습니다.